이제 전부처가 마찬가지지만 R&D 일몰제로 인해서 그 기존의 계속 사업의 과제를 신규로 넣는 게 지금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년 19년도에 좀 사업 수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신규 사업이 총 11개가 들어갔고요. 34, 그래서 이제 34개 세부 사업으로 지금 국토교통 R&D가 19년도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제 뭐 정부 그 과기부에서 아마 설명을 드렸을 것 같은데, 정부 투자 방향이 뭐 국민 체감 삶의 질 향상, 그리고 혁신 성장, 그리고 일자리 창출, 연구 환경 개선 이런 측면에 맞춰서 저희도 이제 그 4개 카테고리를 좀 19년도 예산에 집중적으로 반영을 했고요. 예방 중심의 재난재해 관리 및 미세먼지 저감, 그리고 혁신 성장 동력 관련해서 스마트 시티, 자율주행, 드론, 그리고 수소 경제, 이 4개 사업을 이제 확대를 했습니다. 일자리 생태계 구축 관련해서는 기술사업화 사업 같은 경우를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국토교통 R&D를 하고 계신 분들은 요 내용을 좀 들으셨을 것 같은데, 관리체계 혁신 방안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연구자 부담은 좀 경감시켜 드리고, 그리고 그 행정 같은 거를 부담을 경감시켜 드리고 좀 연구를 창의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그 관리체계 혁신 방안을 작년에 마련해서 금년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저희 4,822억이 어떤 사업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가장 현재로서 가장 큰 사업은 철도기술 연구 사업이고요. 그 외에도 뭐 건설기술이라든지 교통물류 연구 사업들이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위계획과의 연관성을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저희가 작년 6월에 종합계획이라고 10년 단위의 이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한 바 있습니다. 그 10년 단위의 중장기 계획에서 제시한 이제 주요 카테고리가 요 추진 전략 4개이고요. 이거를 실현하기 위해서 이 추진 전략 4차 혁신성장 동력 육성을 위해서 초연결 도시, 스마트 시티보다 한 단계 더 진보한 초연결 도시를 이제 10년 뒤에는 구현을 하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갖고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인 이동체는 자율주행차와 그 무인 비행체, 드론, 사람을 태울 수 있는 드론을 이제 기술 개발을 통해서 좀 상용화할 수 있는 상용화를 추진을 하겠다라는 그런 노력을 이제 기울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 뭐 초연결 도시라든지 무인 이동체 가장 기반이 되는 디지털 기반 국토정보 기술을 국토정보 기술을 고도화해 가지고 이제 실제 4차 산업혁명 그 혁신성장 동력 기술에 활용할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해 주는 게 이제 저희 또 하나의 목표이고요. 그 외에도 뭐 건설지능화 그리고 그 수송 시스템을 이제 고차원화하는 수송 시스템 혁신, 뭐 국민 삶과 연결되는 재난재해 대응 이런 것들을 저희가 중점적으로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중점 추진 분야 4개와 대응하는 게 이쪽 사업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업들의 선들을 보시면은 이 목표를 구현하기 위해 어떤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보시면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우리 시간 되실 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뭐 개략적인 국토교통 R&D의 방향은 이렇고요. 세부적인 사업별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 전문기관 박정원 실장님께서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토교통부 산하 연구관리 전문기관에 있는 박정원이라고 합니다. 우선 앞부분에서 2019년도에 국토교통 R&D에 대한 추진 방향이나 개념들을 간략하게 소개를 들으셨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국토교통부 소관 34개 사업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설명 자료는 전체 34개 사업 중에 실제 기술 개발을 지원하는 32개의 사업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고요. 2개의 사업인 경우에는 정책 연구라든가 또는 전문기관의 기관 운영을 위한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2개의 사업에 대해서는 그냥 설명을 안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는 내용은 2019년도 국토교통과학기술연구개발사업 시행계획이고요. 이 시행계획과 관련된 세부적인 사항은 진흥원 홈페이지에 이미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내용에 대해 설명을 들으시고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좀 보시고자 하실 경우에는 저희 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먼저 설명드릴 순서입니다. 2019년도 국토교통 R&D에 대한 추진 방향, 그다음에 두 번째는 사업별 추진 계획, 그다음에 네 번째는 기반 구축 분야입니다. 이 부분은 상향식 과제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까지로 진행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진 방향입니다. 우선 19년도에는 34개 사업에 대해서 총 387개 과제, 이 387개 과제는 신규 계속 종료를 모두 포함하고 있고요. 전체 4,822억 원을 지원할 예정에 있습니다. 우선 그 표에 보시는 국토기술 분야는 건설기술연구 사업 등을 포함한 총 12개 사업에 대해서 신규 6개 과제를 포함하여 전체 65개 과제를 지원할 예정에 있습니다. 교통기술 분야인 경우에는 전체 15개 사업에 대해서 신규 15개 사업을 포함 지원 예정에 있고요. 기반구축 분야인 경우에는 신규 약 110개 정도의 과제를 포함해서 지원할 예정에 있습니다. 우선 각 부문별로 사업에 대한 2019년도 그 간략한 추진 방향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설기술 연구 사업입니다. 건설기술 연구 사업은 SOC 전주기에 대한 안전성과 고부가가치를 목적으로 핵심 요소기를 개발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관리 연구 사업입니다. 물관리 연구 사업은 환경부로 물관리와 관련된 대부분의 과제가 이관이 되었습니다만 하천시설물과 관련된 부분은 아직 국토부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천시설물과 관련된 핵심 기술 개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플랜트 연구인 경우에도 해수 담수화를 제외한 가스 비전통 플랜트라든가 그다음에 플랜트 협업 체계 이런 내용에 대해서 국토부 소관의 어떤 건설 파트의 플랜트를 계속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상용급 액체 수소 플랜트 핵심 기술 개발이 되겠습니다. 해당 사업은 수소경제와 관련하여 2019년 신규 사업이 되겠습니다. 수소와 관련돼서 수소액화 공정과 핵심 설비를 개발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도시건축 연구 사업인 경우에는 초고층 빌딩 등 고부가치 기술 개발과 재난에 대응하기 위한 건축기술 개발들을 지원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주거환경 연구 사업인 경우에는 주택의 장수명화라든가 에너지 절약을 위한 국민체감형 주거기술을 개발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저탄소 에너지 고효율 건축기술 개발입니다. 2019년 신규 사업이 되겠습니다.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그린 리모델링 기술하고 microgrid 기반의 에너지 공유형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쇠퇴지역 재생 역량 강화를 위한 기술 개발입니다. 해당 사업도 19년 신규 사업이 되겠습니다. 해당 사업은 쇠퇴지역 재생을 위한 안전위험 예측과 분석 등을 위한 솔루션 기술 개발을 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국토공간정보 연구사업은 공간정보에 대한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생산 가공을 목적으로 추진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공간정보 기반 실감형 컨텐츠 융복합 사업인 경우에도 실감형 3D 도시 모델 제공을 위한 핵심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혁신성장동력 프로젝트입니다. 해당 사업은 국토부가 주무부서로 되어 있는 스마트시티 사업이 되겠습니다. 스마트시티 사업과 관련해서 데이터의 처리 기술 개발과 이것들을 활용해서 스마트시티에 실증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위성정보 활용센터 설립 운영은 2019년과 20년에 발사 예정인 차세대 중형위성 1, 2호기의 운영을 위한 기술 개발이 되겠습니다. 교통기술 부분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에 대한 사업은 뒷부분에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교통 부분인 경우에는 자율주행 등과 관련된 혁신 성장 동력 기반의 교통기술 개발을 목적으로 추진하게 되겠습니다. 교통물류 연구입니다. 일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교통의 운영과 관련된 다양한 측면에서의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교통물류 도로 부분입니다. 이 도로 부분은 2019년에 기존의 교통물류 연구 사업에서 분리됐습니다. 해당 사업은 도로 포장이라든가 도로 시설물과 관련된 기술 개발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도심도로 자율협력주행 안전 및 인프라 연구 사업입니다. 해당 사업도 19년 신규 사업이 되겠습니다. 레벨 4 이상의 자율주행 구현을 위한 V2X 기반의 기술 개발을 중점적으로 지원하게 되겠습니다. 스마트 도로 조명 플랫폼 개발 및 실증 연구입니다. 해당 사업도 19년 신규 사업이 되겠습니다. 도로 환경 정보를 수집해서 해당 정보들을 자율차 쪽에 계속 통신으로 지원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철도기술 연구 사업입니다. 철도기술 연구 사업은 철도 차량부터 시작해서 제어, 안전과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철도 핵심 부품 등에 대해서 개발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철도 차량 스마트 유지보수 기술 개발 사업 또한 19년 신규 사업이 되겠습니다. 철도 차량의 sensing이나 분석을 자동화를 통해서 철도 차량의 유지보수를 첨단화하는 기술 개발이 되겠습니다. 지하철 미세먼지 저감 기술 개발 사업입니다. 해당 사업도 19년 신규 사업입니다. 두 번째 교통기술 부분입니다. 항공안전기술 개발 사업입니다. 항공안전기술 개발 사업은 항공사고 예방과 수요관리에 대응하기 위한 기술 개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무인비행체 안전지원 기술 개발 사업은 무인기 산업 분야에 대한 안전운항과 교통관리 체계 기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민수헬기 인증기술 개발 사업인 경우에도 국가인증체계 구축을 위한 인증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항공기 착륙장치, 윙렛 수리 공정기술 및 국제인증체계 개발 사업인 경우에는 항공기 장비품과 부품에 대해서 정비기술과 인증체계를 구축하기 위한 사업이 되겠습니다.
자율비행 개인항공기 인증 및 운영기술 개발 사업은 2019년 신규 사업이 되겠습니다. 해당 사업 또한 자율비행 개인항공기에 대한 인증체계 구축이 최종 목표가 되겠습니다. 소형 무인 비행기 인증기술 개발 사업도 2019년 신규 사업입니다. 해당 사업은 유인 소형 고정익 항공기의 무인 운행을 위한 인증체계 개발이 되겠습니다. 빅데이터 기반 항공안전관리 보안인증기술 개발 사업 또한 2019년 신규 사업입니다. 해당 사업은 항공보안과 관련된 인증체계 개발과 첨단화 자동화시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공공혁신 조달 연계 무인 이동체 및